네, 이번에는 직접 학급을 개설해보고 학생 계정과 교사 계정의 차이를 안 뒤 학급에 학생을 초대하여 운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왔어요. 여기 보시면 로그인을 하도록 하게 돼 있죠. 네, 로그인할 땐 당연히 아이디가 필요한데요. 이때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학생 계정과 교사 계정인데요. 학생 계정과 교사 계정의 차이는 이렇습니다. 학생 계정은 여기 요런 거 학생들이 직접 보유하고 있는 계정이에요. 요거의 장점은 선생님들이 따로 가입을 유도하거나 가입 방법을 안내할 필요가 없겠죠. 쉽게 어, 요걸 이용해서 로그인 할 수가 있어요. 부모님들도, 학생들의 부모님들도 어, 지도하기가 수월하겠죠. 자, 본인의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아이디로 자기 자녀를 로그인 시킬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 문제가 있습니다. 어, 만약 비밀번호를 잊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연락이 오겠죠. 선생님, 비밀번호를 잊었습니다. 도움 주십시오. 그때 선생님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도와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교사 계정이 유용하게 쓰이는데요. 일단은 선생님들이 먼저 로그인해서 학급을 개설한 뒤에 학생들을 초대해야겠죠? 학급을 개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을 하였습니다. 네, 로그인한 상태예요. 어, 여기 팝업창이 뜨잖아요. 이거 손쉽게 밑에 있는 닫기 버튼을 안 누르고 닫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키보드에 이에스씨 키를 누르면 이렇게 한 번에 닫힙니다. 예, 팝업이 매일매일 뜨니까요. 이에스씨로 꺼주세요. 학급을 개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급을 개설하려면 여기 나의 학급에 들어가 보세요. 상담바가 있다 그랬죠? 상담 메뉴에서 온라인 수업 나의 학급에 들어갑니다. 들어가시면 자, 여기 보이십니까? 신규 학급 개설. 여기 신규 학급 개설. 네. 처음에 저 눈에 잘 안 띄었어요. 이 신규 학급 개설을 눌러주겠습니다. 누르면 학급 개설 신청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눌러줄게요. 이제 학급명, 학급 소개, 운영 연도, 수강 신청 등 다양한 정보를 넣게 돼 있어요. 자, 학급명은 자신의 학급 이름 넣어주겠습니다.
테스트 학급이라고 하겠습니다. 학급 소개, 테스트 학급. 운영 연도, 어, 이번 이천이십일 학년도죠? 그거밖에 선택이 안 돼요. 요 수강 신청 기간은 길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전학 올 수도 있고요. 언제든 학생들이 나갔다 들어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기간을 짧게 잡으면 나중에 곤란해지니까요. 기간을 최대한 이월 이십팔일까지 학사가 종료되는 시간까지 시간, 수강 신청과 운영 기간을 자, 세팅을 해줍니다. 승인 방법이 자동 승인이 있고 수동 승인이 있는데요. 여기요. 예, 자동 승인은 학생들이 신청을 함과 동시에 바로 그 학급의 일원이 됩니다. 그런데 수동 승인은 선생님이 직접 하나하나 승인을 해줘야 돼요. 뭐가 더 좋을까요? 제가요, 자동 승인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이랬더니 문제가 타 학교, 타 학교 학생들이 저를 검색해요. 선생님 이름으로 검색했는지 아니면, 어, 학교, 학교 이름으로 검색했는지 타 학교 학생들이 저를 검색해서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수동 승인을 해놓았습니다. 자, 대상 학교는 내 학교죠. 요거를 특정 학교나 학교급으로 하면 아까처럼 저처럼, 어, 다른 학교 학생들이 수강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 학교만 선택. 학년도 자기 학년만 선택. 자, 이수 기준이 있습니다. 진도율과 평가 점수인데요. 이게 나중에 이수 처리를 하느냐 안 하느냐인데요. 크게 큰, 우리가 일반 학급을 진행하는 저희들로서는 큰 의미는 없지만 저는 진도율 팔십, 강좌별 평가 점수 칠십, 요 정도로 해놓는 편입니다. 요걸 넣지 않으면 아예 다음으로 진행이 안 됩니다. 평가 점수 채점 방식은 평균 점수가 아니라 저는 뭐 최고 점수로 학생들의 기회를, 기회를 좀 많이 주기 위해서 최고 점수로 했습니다. 아, 이수 유형은 둘 다 충족했을 때와 둘 중 하나만 충족했을 때 있죠. 저는 둘 중 하나만 충족했을 때, 예, 이때 이수 처리를 하겠습니다. 부담임 지정은 지금 할 수도 있고 나중에 할 수도 있는데요. 어, 부담임을 지정해 놓으면 전담 선생님이나 동학년 선생님들이 우리 학급에 들어와서 관리를 대신 해주실 수도 있고 자료를 올릴 수도 있어요. 이거 지금 지정 안 하면 어떻게 되느냐, 나중에 못하는 거 아니냐? 아니에요. 나중에도 추가로 지정하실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미지정 상태로 진행을 하셔도 좋습니다. 자, 학급 개설 신청을 누르면 바로 저의 테스트 학급이 개설이 됩니다. 등록. 성공적으로 개설됐습니다. 자, 들어왔어요. 어디 있죠? 예, 학급 어디 있어요? 여기 운영학급에 있습니다. 아까는 세 개였는데 테스트 학급이 여기 개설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아마 아무것도 없겠죠? 학생도 없어요. 학생, 승인 대기 중인 학생, 수강 취소 학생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학생을 초대해야 되는데요. 어, 자, 초대를 해보면 학급 학생을 배정할 때 이미 우리 학교 학생으로 배정돼 있다면 여기서 검색해서 와우 초등학교 오 학년 이렇게 하면 학생들의 이름이 뜹니다. 이 학생들을 하나하나 눌러서 배정할 수도 있어요. 이건 어떻게? 학생들이 그 아이디를 개인 아이디를 갖고 있을 때. 하지만 그 관리가 좀 어렵다면 교사가 교사 발급 계정으로 학생들에게 아이디를 부여하면 보다 손쉽게 학생들을 관리할 수가 있거든요. 아이디 분실 염려가 없이. 한번 학생 계정을 발급해 볼게요. 학생 계정은 온라인 수업에서 우선 나의 학급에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시면 이거 보이십니까? 여기 에듀넷 교사 발급 계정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거 누르면 여기서 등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는 기존에 사십 명을 발급해 두었는데 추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추가 등록 버튼을 눌러주세요. 누르면 임시로 그룹 이름을 바꿀 수도 있지만 현재 임시 그룹으로 돼 있어요. 자, 학생 추가 버튼 보이십니까? 네, 학생을 추가할 때 한 번에 최대 사십 명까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사십 칸이 만들어졌죠? 여기에 학생의 이름, 우리 반 학생 명단, 명렬표를 참고해서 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아이디를 선생님 마음대로 만들 수 있어요. 전 네모쌤이니까 네모쌤 뭐 일일일, 네모쌤 이이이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는데, 비밀번호는 특수문자, 영어 대문자, 영어 소문자 이 세 가지가, 그리고 숫자 이 중에 세 가지가 포함되게 만드시면 돼요. 남녀 체크해 주시고요. 동의 버튼 꼭 체크를 해 주셔야 나중에 아이디를 발급할 수가 있습니다. 요 동의서는 그냥 체크 지금 해도 만들어지지만 수시로 보호자 동의서를 여기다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만든 계정을 보여드릴게요. 김개똥, 점순이, 홍길동처럼 이렇게 아이디를 사십 개를 만들어 놨어요. 만약 학생들이 초기 비밀번호를 제가 해놨는데 너만의 비밀번호 딴 친구가 들어갈 수 있잖아요. 똑같이 비밀번호를 해놓으면. 그래서 직접 비밀번호를 초기화해서 어, 학생들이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비밀번호를 잊어버릴 수 있잖아요. 그때는 여기 들어가서 어, 선생님이 초기화 해줄게 하고 관리를 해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 여기다가 학생들을 초대해 보겠습니다. 아까 만들었던 사십 명을 초대해 볼게요. 학급 학생 배정 들어가서요.
자, 저는 와우초, 와우초등학교 아이디를 제 이름이 들어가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네모쌤. 이렇게 하면 아까 만들었던 임시 아이디들이 뜹니다. 예, 이렇게 아이디를 검색하면 쉬워요. 이 학생들을 모두 모두 추가. 예, 소속이 들어왔죠? 배정하는 순간 아까는 영 명이었던 사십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네, 여기 사십 명으로 늘어났어요. 이제 출결 진도율도 뜨죠. 아까 아무도 없었는데. 네, 이렇게 해서 학급을 운영하실 준비가 되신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E학습터의 핵심 기능이죠. 강좌를 올리고 예, 주제가 무엇인지, 콘텐츠를 주소를 복사해서 업로드하는 방법, 퀴즈를 출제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